자, 안녕하십니까. 바른경제TV 유지윤 수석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 주말에 한번 나가보니까요, 아주 벚꽃이 아주 만개를 했는데요. 자, 이번 여러분들의 수익, 계좌 수익도 한번 만개하기를 좀 기대합니다. 자, 먼저 좀 증시, 요번 주 증시 상황 잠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융위원회 부위원장이 그 여러분들 그 동학개미 운동에 감사하다. <laughs> 저번에 개미들이 무려 이십이 조 매수했죠. 이십이 조 매수하면서 자, 증시, 자, 증시 방어, 증시 방어에 여-, 굉장히 큰 도움을 줬습니다. 옛날에 같은 경우는 뭐 개인들 투매하고 뭐 난리 나고 그랬는데요. 요번에는 저가 떨어지면서, 어, 개인들이 오히려 증시 방어 나섰고요. 연기금도 물론 들어왔지만 뭐 요번에 개인들 매수한 거에 비하면 뭐 어림도 없죠. 만약 연기금만 뭐, 뭐 증시 방어에 나섰다 그러면 아마 증시 지금 뭐 어디까지 떨어졌을지 뭐 알 수가 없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아마 동학, 동학개미 운동에 감사하다. 다만 뭐 무분별하게 투자하는 거는 조금 지양해 달라. 뭐 사실 지금 상황을 보면은요, 그 빚내서 투자하는 거 아니라면 뭐 괜찮은 상황이다, 좋은 상황이다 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문제는 아, 계속 말씀드리지만, 자, 미국의, 미국, 미국의 코로나, 코로나 십구, 아, 십구 확진자 문제입니다. 확진자. 자, 일단 전 세계 코로나 확진자가요, 에, 무려 백이십오만 명, 미국이 삼십이만 명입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전 세계 코로나 십구 확진자 사분의 일이 지금 미국, 미국이 지금 계속 번져가고 있죠. 요것만, 정말 요것만 문제입니다. 요 미국의 확진자만 잡히면 바로 증시 이제 끝났다. 이제 무조건 산 사람들은 안심하고 발 뻗고 자도 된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말했듯이, 자, 말씀하셨듯이 요번 주가 가장 큰 고비다. 이번 주가 아마 진주만에 비교되는 가장 힘든 한 주가 될 것이라고 했는데요. 자, 이번 주만, 이번 주만 정말 잘 넘긴다면, 자, 증시 이제 반등해서 그동안 매수하신 분들 약간 증시가 더 떨어지지 않을까 고민하셨을 텐데, 이제 발 뻗고 아, 안전하게 장기 투자해도 되는 그런 시기가 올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유럽 조금씩 둔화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미국도, 미국도 조금만 이제 둔화되는 모습만 보여준다면, 자, 바닥은 무조건, 무조건 확실하고요. 저번 주에 말씀드렸죠? 골드만삭스가 예측한 대로 일 분기, 이 분기 다 안 좋은 건 알아요. 삼 분기부터 서서히 좋아지고 사 분기에 바로 자, 경제 바로 회복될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벚꽃 많이 피니까 사람들 뭐 사회적 거리두기 하는데도 뭐 다 나가서 그러죠. 코로나십구 요거 진정만 되면은 정말 그동안 억눌렸던 소비 수요가 팍 터지면서 먼저 증시가 아마 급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매수하신 분들 조금만 더 기다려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좀 유가가 조금 문제긴 한데요. 지금 사우디하고 러시아가 지금 약간 힘 겨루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이 중재를 하고 있는데요.
힘 겨루기 하고 있는데 뭐 결국은 합의하지 않겠느냐 보고 있습니다. 미 뭐 계속 놔두면 미국도 타격을 입기 때문에 미국이 아마 적극적 중재를 하고 계속 이렇게 가면 결국 사우디하고 러시아도 큰 손실입니다. 그래서 아마 어느 선에서 좀 합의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코로나십구 확진자 요것만 넘어가면 바로 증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반등 나올 수 있다. 아, 좀 보고 있습니다. 자, 다우지수. 다우지수. 자, 만 팔천 선 찍고, 저희가 여기가 지금 바닥이라고 했죠? 예, 증시 여기 지금 바닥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닥 나오고 올라가고, 자, 다시 떨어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확진자가 너무 크게 늘고 있어요. 그래서 자, 확진자가 말씀드렸죠? 확진자가 아주 예측 범위를 벗어나는 아주 크게 나오지 않는 이상 쌍바닥은 나오지 않는다. 아, 이미 왜냐? 그냥 아무것도 없었으면 쌍바닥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러나 경기 부양책이 무제한 양적 완화가 시작됐기 때문에 확진자가 예측 범위를 넘어서지 않는 이상 쌍바닥은 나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만 선에서 조정을 받다가 확진자 둔화 소식이 나오면서 아마 주가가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까지 도로 떨어진다, 여기까지 떨어진다 그러면 최악의 상황인데요. 자, 그래도 이 부분에서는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는데, 이 부분에서는 아마 떨어지면 다시 한번 저가 매수 기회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종합지수. 자, 제가 요날 천사백 선, 천사백 선 초반이, 자, 여기 보시면 알겠죠. 천사백 선 초반이, 그 제가 여태까지 그 강의한 거, 아, 제가 방송한 거 아마 돌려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요날 증시 바닥이다, 바닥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때 어땠습니까? 다들, 아, 천이백, 천이백, 천백, 천백까지 떨어진다고 했는데요. 제가 요날 바닥이라고 <laughs> 말했습니다. 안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예. 제가 아무리 봐도 여기가 투매가 나온 상황에서 이천팔 년과는 좀 상황이 다르죠. 이천팔 년에는 뭐 사-, 그때 상황에는 뭐 여기 지수가 한 오십 퍼센트 빠졌는데, 지금은 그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 투매 상황으로 증시가 마무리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봤기 때문에 여기가 제가 바닥이다. 아마 전국에서 제가 아마 유일하게 맞히지 않았나. <laughs> 이거 두 번만 맞히면은, 아, 노벨, 노벨상도 받는다는데, 자, 이 정도면 뭐 제가 케이비에스 출연해도 되겠죠? <laughs> 요번엔 제가 맞췄습니다. 자, 맞아서 올라갔죠? 자, 올라가서 이제 지지가 나오는데, 자, 보십시오. 미국보다 훨씬 강합니다. 미국은 지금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어서 떨어지고 있죠. 떨어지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일관에서 이제 올라가니까 뭐라고 하죠? 비관론자들은 아, 다시 쌍바닥이 나올 것이다. 쌍바닥. 근데 제가 쌍바닥 조건이 뭐라 했죠? 미국의 확진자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야 된다. 미국의 확진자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야 되고, 만약에 여기까지 또 오게 된다 그러면 사야 된다, 사야 된다 얘기하는데 아마 이 상황이 되면 아마 그동안 못 사신 분들 아마 또 못 살 겁니다. 왜냐? 이 상황이 되면 얼마나 공포스럽겠습니까? 예? 얼마나 여기서도 여기서보다 아마 더 공포스러운 상황일 겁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도 오면 다시 못 살 거예요, 아마. 그래서 결국은 이 부분에서 우리가 분할 매수하자. 벌써 다른 종목들 보면 종목별로 벌써 삼분의 일 하락폭에 벌써 삼분의 일 대부분 올라간 종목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우리가 분할 매수하자는데, 자, 지금 계속 지수가 방어가 되면서 어, 상승 탄력이 보통이 아닙니다. 굉장히 상당히 강해요. 미국보다 더 훨씬 강합니다. 자, 미, 어, 개인들이 아마 사서 바치는 것도 있고요. 증시 상당히 좀 어, 긍정적으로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 이 부분에서 계속 지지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요번 주가 고비입니다. 만약에 미국의 확진자가 요번 주만 잘 넘긴다면, 자, 여기 그냥 어, 천팔백 선, 천구백 선까지 단숨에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천사백 선에서 제가 사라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무서워서 못 샀죠? 못 샀습니다. 이제 벌써 천칠백, 천팔백을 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제, 이제 뭐 어떡하겠습니까? 여기서도 무서워서 못 살고 또 쌍바닥 내려오길 기다리면 결국은 못 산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예, 그래서, 그래서 분할 매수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뭐 못 사신 분들은 뭐 어쩔 수 없고, 그러나 사신 분들은 뭐 계속 지켜라, 아, 버텨라 말씀드리고, 못 사신 분들도 지금부터 좀 분할 매수 해야 되겠고, 이제부터는 종목을 잘 골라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이 조 매수했다고 그랬죠. 이십이 조. 요번에 개인들이 이십이 조. 그냥 절반이 지금 삼성전자, 어, 삼성전자하고 삼성, 아, 우, 우선주, 우선주. 요게 거의 십 조. 어, 오늘 보면 한 십 조가 넘을 것 같아요. 요 두 종목이 여기에 지금 십 조나, 십 조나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삼, 요번에 그 삼성증권 그 쪽에서 삼성증권 그 창구에서 아주 그 증권 계좌 개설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삼성전자를 매수하려면, 아, 삼성증권에 가야 되는 줄 알고, 어, 그 정도로 주식과 담을 싸신 분들도 지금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매수를 하고 계시는데요. 아, 제가 그래서 이 삼성전자를 제가 지금 보니까요, 확실히 좀 둔합니다. 다른 종목에 비해서 확실히 좀 무거워요. 예, 다른 종목에 비해서 상당히 좀 무겁습니다. 그래서 뭐 치고 올라가는 건 확실하지만 제일 안전하고, 안전한 거 해서 샀겠죠. 그래서 좀 무거워요. 그래서 다른 종목도 한번 조금 이 종목 말고 한두 종목, 몇 개 종목 더 좀 매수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 좀 봤는데, 그러려면 차라리 삼, 여러분들 삼성을 제일 좋아하시니까 삼성전자, 아, 삼성, 이거 좀 잘못 썼네. 삼성그룹, 아, 삼성 계열사 쪽으로 한번 좀 매수를 해보는 게 좋지 않겠느냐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그룹, 어, 요 종목을 가지고, 어, 그룹 계열사를 가지고 분산 투자를 하는 거죠. 에, 그래서 먼저 계열사가 이렇게 많습니다. 너무 많죠. 에, 그래서 삼성전자, 삼성생명, 뭐 삼성화재, 삼성물산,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sdi, 삼성전기, 뭐 카드, 중공업, 뭐 호텔신라, 삼성증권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삼성, 삼성 계열사를 가지고 펀드가 있죠. 삼성 계열사 이 펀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그룹주가 있는데 삼성 이 펀드 이 그룹주 이게, 이게, 이게 상당히 좀 좋은 게 뭐냐면 이 삼성이 역시 이름값을 한다는 게 뭐냐면 다른 그 그룹주에 비해서 그룹주에서 상당 탄력이 좋아요. 제가 보니까 탄력이 좋습니다. 다른 뭐 다른 뭐 현대라든가 뭐 롯데라든가 뭐 비해서 훨씬 탄력이 좋고 시가총액도 뭐 엄청 많고, 그리고 업종 대표주 업종 대표주들이 전부 삼성입니다. 각종 업종의 그 대표주들이 전부 삼성이에요. 그래서 어, 상승 국면에 상승세를 상당히 그 주도하는 경우가 상당히 좀 강합니다. 상승 주도를 하고, 그리고 삼성, 삼성전자를 뭐 직접 사신 분도 계시는데 삼성그룹주 펀드로 어, 뭐 여기 돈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삼천육백칠십팔억 원, 어, 올해 연초부터 좀 들어왔다고 하고요. 삼성그룹주가 증시 하락 시 상대적으로 좀 방어력이 좀 강하다라고 좀 볼 수 있는데, 문제는 요번 그 하락을 하면서 코로나십구 때문에 증시가 하락을 하면서 수익률이 좋지가 않아요. 삼성그룹주 이 펀드 수익률이 별로 좋지가 않은데, 삼성그룹주 펀드인데 역시 그 십 대 그룹 그 시가총액을 좀 보면은요, 확실히 다르죠. 예, 뭐 다릅니다. 이게 이제 코로나십구 사태 전입니다. 예, 삼성전자, 아, 삼성그룹주가 뭐 제일 시가총액이 크고요. 확실히 탄력도 제일 좋습니다. 업종 대표주들이 다 삼성이 몰려있기 때문에 에스케이나 엘지. 그러니까 만약에 그룹주를 한다, 그룹주를 한다 그러면 밑에 거보다도, 에, 삼성이 역시 삼성이 제일 높고 좋고, 펀드도 그래서 이 삼성그룹주 이 펀드가 제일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요게 코로나십구 사태 전인데요. 보면은 국내 주식형 펀드보다 삼성그룹주 펀드가 더 수익률이 좋습니다. 예, 보면 더 한 사 퍼센트 정도 정도 수익이 좋고요. 자, 이 뭐 요거 요것도 전인데, 예, 잠깐 한번 그러면 근데 그 <laughs> 요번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좀 수익률이 좀 많이 안 좋아진 것 같아요. 삼성그룹주 펀드 수익률 좀 보니까, 자, 삼성그룹주 펀드가 무려 사십육 건이 있습니다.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면, 자, 수익률 좋죠. 삼십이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육 퍼센트. 야, 뭐 이 정도로만 뭐 수익 내주면 펀드 가입할 만하죠. 그런데 사십육 개 중에 요 다섯 개만 수익이고 나머지부터는 전부 마이너스입니다. 또 쭉 마이너스고, 여기 제일 밑에 쪽에 있는 펀드는 자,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대까지 지금 마이너스입니다. 이러면은 뭐 거기에다가 이 보시면 알겠지만 총 보수가 있습니다. 총 보수. 요거 수수료 내야 되는 거죠. 이거. 어. 손실 이십 퍼센트 나고 <laughs> 수수료 내고, 여기 삼십 퍼센트 벌고 수수료 내면 괜찮은데, 어? 야, 이거 뭐 수익이 더 좋은데 보수가 더 적어요. 이 수익은 훨씬 이거 마이너스인데 이거 보수는 더 높네요. 에, 이거 뭐 진짜 눈 돌아가죠. 이거 뭐 손실이 이렇게 났는데 수수료까지 내라고 하면 눈 돌아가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그룹주 펀드, 아니, 펀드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 제 대단히 죄송한데, 아무래도 <laughs> 저한테 아무래도 항의 전화 올 것 같긴 한데, 지금 증시가 많이 떨어졌지 않습니까? 지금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사실은 지금은 펀드 굳이 가입을 안 해도 눈 감고 사도 어, 수익 날 수 있는 구간이다. 한 지금 사서 한 일 년, 요거 한 일 년, 일 년 운영하지 않습니까? 일 년 단위로 뭐 결산하는데, 여러분들이 한 삼성그룹주 한 일 년 정도 사서 묻어두면 요 정도 수익은 어, 여기 삼성 일 위죠? 일 위, 일 위 가능하다. 왜냐하면 이게 지금 어느 시점에서 진입하냐에 따라서 이 수익률이 너무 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어느 시점, 증시가 어느 상황에서 삼성그룹주에 진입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너무 다르거든요. 근데 지금은 너무 좋아요. 증시가 다 이렇게 급락을 해 있는 상태에서 요만큼 한 삼분의 일 정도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이라면 굳이 펀드 가입 안 해도 지금 막 삼성증권 가서 어, 삼성전자를 살려면 삼성증권에서 어, 어, 개설해야 되는지 아시는 분들도 지금 삼성그룹주를 사면 연말이 되면 이 정도의 수익은 가능하지 않겠느냐. 일 년, 이 년 후에 이 정도 수익은 누구나 가능하지 않겠느냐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삼성그룹주 펀드 뭐 개인이 한다고 할 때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뭐 반드시 들어가야겠죠. 어, 삼성그룹주 펀드도 보면은 삼성전자를 max로 삼십 퍼센트까지 넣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 백, 천만 원 있다. 그러면 삼성전자 삼백만 원 삼십 퍼센트 반드시 좀 비중을 좀 넣고요. 자, 주가 사만 칠천 원. 저희가 이제 사만 이천 원이 바닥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사만 칠천 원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무겁긴 해요. 무겁긴 합니다. 이 부분이 전부 <laughs> 개인들 십조, 십조 매수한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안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무겁긴 하지만 결국은 외국인들이 증시가 경제가 돌아서고 삼성전자 실적이 나오게 되면 다 돌아간다. 어, 보면 되겠고요. 물론 요번에 실적 이제 곧 발표되는데요. 좀 안 좋게 나올 거는 뭐 예상되고 있는데 뭐 삼성전자 상관없습니다. 이천팔 년에 그렇게 실적이 좋았는데 증시가 좀 하락, 이 삼성전자 오히려 주가가 하락하고 이천구 년에는 오히려 안 좋았는데 올라갔어요. 이 삼성전자는 뭐, 뭡니까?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기대감, 기대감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발표한 다음에 주가가 반영된 게 아니고 에, 이 기대감 앞으로 어떻게 나올 것이다 라고 하면서 미리 선반영하면서 움직이는 게 삼성전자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일 분기, 이 분기 안 좋은 거 아니까 삼 분기, 사 분기엔 뭐 살아날 것이 누구나 알고 있죠. 그래서 삼성전자 묻어두려면 삼성전자 삼십 퍼센트 먼저 가져와 놓고요. 다음으로 삼성sdi, 삼성sdi 주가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
테슬라 주가가 폭등하면서 같이 올라갔는데요. 이차 전지 산업에서 아마 이게 대장주 역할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주가 많이 빠져서 지금 외국인들이 계속 매도를 치다 보니까 못 올라가고 있는데, 자, 코로나십구 사태가 이제 진정이 되겠죠. 결과적으로는 언젠가는 진정이 되면 요게 지금 전기차가 갑자기 지금 짓눌려서 그러는데요. 공장들이 셧다운되고 그래서 그런데 요게 이제 이제 회복이 되면 요게 가장 먼저 지금 눌려서 그런데 한번 팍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고가 가격대까지 테슬라 주가하고 같이 보는 게 좋겠죠. 엘지화학하고 요거 요거 그래서 여기까지 충분히 가능하다. 뭐 이거 보면 되겠고, 사실은 개인적인 그 이차 전지 그 성장 그 성장 시장을 보면은 앞으로 성장 가능성을 보면은 이 고점 돌파도 뭐 쉽게 가능하지 않겠느냐 지금 보고 있습니다. 물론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하실 분들 삼성전자하고 삼성SDI 요 종목 요 담아 놓습니다. 요 두 종목하고 한 종목 더 반드시 담아야 되는 거 삼성바이오로직스. 물론 셀트리온 좋습니다. 셀트리온도 좋은데요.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아 뭐 거의 뭐 아 거의 뭐, 뭐 비교해서 뭐 괜찮다, 좋다 보고 있고, 자, 증시 발 떨어지고 탄력이 워낙 좋습니다. 거기서 주가 떨어지기 전까지 거의 좀, 활, 에, 좀 회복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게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어, 바이오 쪽으로, 바이오 쪽으로 셀트리온을 안 담고 난 삼성을 담, 담, 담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업종별로 해서 하나씩 담가 놓고요. 다음 이제 삼성물산도, 삼성물산도 주가가 좀 떨어지고 좀 반등이 별로 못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차트적으로 좀 보면 삼성 에스디하고 좀 비슷하죠. 요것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요것도 좀 비중 좀 담아 놓고요. 자, 호텔신라. 호텔신라 뭐 주가 많이 떨어졌죠. 뭐 십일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뭐 육만 팔천 원대 와 있는데요. 지금 뭐 내수 경기 뭐 관광객도 없고 뭐 사실 뭐 지금 하, 내수 경기 완전히 침체되고 있는데 지금 억눌려 있죠. 억눌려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날씨도 풀리고 코로나십구가 좀 회복이 되면 이 억눌린 소비 욕구가 팍 터지면서 주가가 한번 크게 반영되지 않을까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점 바닥인데요. 야, 이 가격이면 야, 참 좋지 않겠느냐. 이 바닥에서 요 정도 가격이면, 그리고 경기가 좀 회복되고 소비 심리가 살아나면 제일 먼저 치고 올라갈 종목, 어, 가장 먼저 수혜를 받을 종목을 호텔신라로 좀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떨어진 거, 자, 그렇게 된다면 여기 다시 원상 회복된다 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물론 좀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그래서 지금, 지금 부달러 담가놓는, 아, 상당히 조, 좋은 기, 시기가 아니냐 지금 보고 있습니다. 요 가격대라면. 자, 마지막으로 삼성화재. 삼성화재. 자, 지금 탄력 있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많이 여기서부터는 뭐 거의 주가가 아주 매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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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고 있죠. 그러다가 요번에 지금 반등 탄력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요 종목도 좀 보시고, 워낙에 지금 종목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먼저 삼성전자, 삼성SDI, 삼성바이오로직스, 호텔신라 요거 네 종목 하고요. 나머지 한 종목은 여러분들이 좀 보시고, 어, 보시고 좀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네 종목은 자, 한번 필수적으로 담아보는 게 어쩌, 어떨까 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리고 요 한, 한, 한 종목도 아니면 네 종목만 해서 분산 투자 그리고 분할 매수해서 여러분들 좀 보, 보유하고 있으면 일 년, 이 년 후에는 여러분들 자, 은행 이자 뭐 몇십 프로, 아까 그 <laughs> 삼성 그 그룹주 펀드 일 등한 그 수익률이 한 삼십사 퍼센트 정도 되던데요. 거기에 막 걸맞지 않은 수익이 나지 않을까 지금 예측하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면 앞으로 삼 분기, 사 분기부터 경제가 좋아지고 내년에는 또, 어, 원상태 계속 경기가 성장할 거라고 좀 보시는 분들은 지금 삼성전자, 이 삼성그룹주 상당히 좀 좋은 가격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매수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이 정도로 하고요. 자, 여러분들, 자, 종목들이 지금 아주 시세 게임을 벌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십구 관련 종목들이 한번 엄청나게 상승 탄력 나와주고 있고요. 자, 며칠 전에 저 총선 관련 종목도 말씀드렸죠. 총선 관련 종목도 지금 막 급등을 하고 있고. 자, 다음으로, 다음으로 또 여러분들에게, 어, 아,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들이 큰 시세를 줄지. 자, 여기 전화번호 있죠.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주시면 제가, 저희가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이 시간에 또 종목들 계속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자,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자, 지금 저는 그럼 이만 여기 마치고요. 자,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